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는 보다 더 크게 뛰어오르는 힘찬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민선 팔 기가 시작한 지 어느덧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광명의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해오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환경은 아직도 너무나 어렵고 힘듭니다. 코로나십구가 남긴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발생한 세계적인 금융위기에 서민경제에 또다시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사회 양극화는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불평등이 재생산되고 공동체가 해체되며 사회적 약자의 고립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상기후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에 탄소 중립 실천이 더 강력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이제 광명시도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민선 팔 기 광명시는 혁신과 성장, 상생의 가치를 바탕으로 위기에 강한 새로운 도시의 모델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광명시는 위기에 대응해 불평등을 극복하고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의 변화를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탄소 중립, 사회적 경제, 평생학습, 자치분권 등 사람 중심의 정책을 바탕으로 미래 가치를 도시에 담아갈 것입니다. 아울러 지역사회 거버넌스를 통해 경제적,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고 신산업 분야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지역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민생경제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시민의 일상회복에 전념하겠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하겠습니다. 코로나의 장기화와 더불어 고물가 시대에 접어들며 서민경제는 더욱 고통받고 있습니다. 침체된 지역경제의 활기를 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폐업의 기로에 놓인 소상공인들의 재기를 돕고 코로나 이후 일상화된 디지털 문화가 골목상권에 스며들 수 있도록 지원을 대폭 늘리겠습니다. 일자리 안정은 경제 회복의 출발입니다. 양질의 공공 일자리를 마련하고 경력 단절 신중년을 위한 경력형 일자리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시민 누구나 기본적인 삶의 여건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포용적인 사회 안전망도 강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탄소 중립 기후행동 실천을 통해 기후 회복에 앞장서겠습니다.
기후의병 시민이 중심이 되어 탄소 중립 도시를 실현할 수 있도록 탄소 포인트 제도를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광명시 탄소 중립 기본 계획을 수립하여 광명시 맞춤형 탄소 중립 정책의 기틀을 마련하고 녹색 건축, 건축과 재생에너지 사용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기후문제 인식 확산을 위한 환경교육과 기후행동 참여를 위한 이에스지 경영 문화에도 힘을 쏟아가겠습니다. 세 번째, 공간복지 실현으로 사람을 위한 회복력 있는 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문을 열면 정원이 보이는 정원도시를 조성하면서 정원을 통해 또 하나의 삶의 공동체를 이루고 공간의 복지가 이루어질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빛공원에 경기 정원 박람회가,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이를 계기로 도심 곳곳에 마을 정원과 공원, 수목원을 조성하고 시민과 함께 가꾸는 정원 문화를 확산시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족형 명품 신도시를 조성하여 도시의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삼 기 신도시와 광명시 테크노밸리를 비롯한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곳곳에서 진행 중입니다. 광명시의 미래가 달린 중요한 사업이기에 직, 주, 락을 갖춘 친환경 명품 자족 도시로 조성해야 합니다. 양질의 일자리와 품격 있는 주거, 누구나 즐기는 문화생활과 편리한 교통으로 새로운 도시의 경쟁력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공동체 회복을 통한 지속 가능한 도시를 실현하겠습니다. 도시를 만드는 것은 그 안에 살고 있는 시민들의 공동체의 힘입니다. 시민이 도시의 주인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자치분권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통한 지속 가능한 지역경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사회적 경제 기업의 판로를 확대하고 공정무역과 공정관광이 일상화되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 광명의 미래는 평생학습으로 열어가겠습니다. 평생학습 지원금으로 누구나 소외없는 학습을 누리는 평생학습 도시를 실현하고 불평등을 극복하는 시민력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이 도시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 소외되지 않고 함께 잘 살 수 있는 도시, 함께 성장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저는 우리 시민들의 저력과 공직자들의 역량을 믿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집단 지성의 힘을 모아 광명시의 바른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언제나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여정에 시민 여러분께서도 함께 힘을 모아 주십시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광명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꿈과 희망을 이루는 뜻깊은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